장관도 국민이 추천. 이재명 정부 국민추천제 전면 시행. 이재명 정부는 장차관 및 공공기관장 국민추천제가 십 일부터 본격 시행에 들어간다고 알렸다. 대통령실은 이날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인사를 위해 고위공직 후보자를 국민이 직접 추천하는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밝혔다. 추천 대상은 장차관, 차관급 인사, 공공기관장 등 대통령 임명직 고위공직자로 누구나 참여 가능한 열린 구조다. 추천은 대통령실 공식 홈페이지, 에스엔에스 또는 이재명 대통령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가능하며 접수 기간은 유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 일주일간이다. 대통령실은 이번 제도를 진짜 일꾼 찾기 프로젝트라고 명명하고 각계 전문가, 현장 인재, 사회적 약자 등 기존 인사풀에서 벗어난 인물 발굴에 중점을 둔다고 설명했다. 절차 및 후속 조치. 접수된 추천자는 대통령실 공직기강비서관실의 일 차 검증을 거치며 검증 통과 시 차기 내각 및 공공기관 인사 후보군에 포함된다. 인선 결과는 지 세븐 정상회의 유월 십오일에서 십칠일 이후에 발표될 가능성이 높다. 제도 취지와 기대. 이 제도는 국민이 국가 운영의 주체라는 국민주권 실현을 행정에 반영하려는 시도로 풀이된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그동안 밀실 인사라는 비판을 받았던 고위공직자 임명 방식에 국민 참여와 투명성을 더하겠다는 의미라고 설명했다. 정치권 일각에서는 이번 국민추천제가 관행화된 낙하산 인사 및 인맥 위주 인사 시스템에 대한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하고 있다. 신중론과 과제. 한편 일부 전문가들과 야권에서는 실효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과거에도 유사한 추천제가 시도됐으나 실제 임명으로 이어진 사례는 극히 드물었기 때문이다. 익명을 요구한 한 정치학 교수는 검증을 거쳐도 결국 대통령이 선택권을 가지기 때문에 상징적 이벤트에 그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지적했다. 또한 추천 과정에서 특정 단체나 세력의 조직적인 추천 남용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다. 제도는 그 시행 여부와 정도가 성공을 결정하는 만큼 세심한 집행이 필요하다는 의견이다.